와, 준비, 야, 청팀 빠르다. 마음이 급하면 안 돼. 더 차분하게, 더 침착하게, 차분하고 침착하게, 차분하고 침착하게, 차분하고 침착하게. 자, 첫 번째 게임 일 대 영입니다. 첫 번째 게임 청팀의 승리. 자, 이번에 잘 들으세요. 친구들 잘 들으세요. 끝까지 갔다가 차분하게, 차분하게, 차분하게. 어, 차분하게. 어, 이제 잘한다. 연습했더니 잘한다. 줄이 높아지면 안 됩니다. 줄이 높아지면 안 돼요. 줄이 높아지면 안 돼. 두 번이야. 차분하게. 줄이 높아지면 안 돼. 줄이 높아지면 안 돼. 자, 게임 정확하게 설명했어요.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. 가야 돼, 한 번 더 가야 돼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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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, 이거 모르겠다. 협찬하겠다. 알 수 없어. 어, 어. 자, 이게 바로 스포츠의 묘미입니다. 정확하게 청팀, 어, 백팀이 조금 더 빨리 들어왔습니다. 일 대 일! 자, 결승전이에요. 결승전. 결승전. 줄이 높으면 안 돼요. 결승전. 자, 화이팅 한번 하자. 자, 백팀 하나, 둘, 셋 동시에 화이팅. 하나, 둘, 셋! 청팀! 하나, 둘, 셋 동시에 알지? 하나, 둘, 셋! 자, 하나, 둘, 셋! 준비. 일 대 일입니다. 준비. 출발! 줄이 높으면 안 돼요. 예, 스태프들이 적극적으로 좀 해줘야지 우리 아이들이 확실하게 좀 듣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. 머리 위로, 머리 위로, 머리 위로, 머리 위로. 자, 막상막하, 막상막하, 차분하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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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분하게. 야, 게임 이거 정말 스릴 있죠? 예. 누가 짠 듯이 이렇게 비슷비슷하게 할 수 있습니까? 정확하게 왔습니다. 자, 마지막에 거의, 거의 청팀이 이길 뻔했지만 이번 경기 백팀의 승리! 자, 선생님 잘했습니다. 박수! 예, 내려놓고 선생님 소리 따라서 이동하세요. 이동.